어 시끌벅적. 음. 오, 시장은 좋아 이렇게. 어 뭐야? 이봐. 이, 이 이런 거 하나. 오. 사백사십그램. 어. 어, 저 건너 건져 올것시고 여기가 이제 노년 한화구 화약 공장이 있었던 노년 그리고 여기가 이제 소래. 소래산을 왔습니다. 그래서 소래산, 가까운 음. 소래산에 왔는데 음. 지금 소래포구에 들려서. 음. 맛있는 해산 멍게를 사고사서소래포 구경도 좀 하고, 네, 지금 한 1km, 1km 정도 가고 어, 여기서부터, 내원사에서 시작을 합니다. 내원사인데, 내원사가 여기서, 유수인데 여기서 한 1.3km, 뭐, 보니까, 한 1시간이면 올라가는 것같다 그래. 출발합니다. 오래간만에 빽빽히 왔는데, 어, 공부가 없네. <laughs> 근데 사실 저 우리 고수님이 좀 아팠 었어 근데 지금 백백킹은 한두달 됐나 그냥 여행 위주로 갔고 나이가 들어서 그런지 자꾸 컨디션 저하고 오고 감기도 들리고 <laughs> 이제 잎사귀들이 전부 여기 연두색이 돼가지고 파릇파릇하게 올라오네. 이쁘네. 아, 이때같이 옅은 연두색. 에? 애기 색깔. 애기 색깔. 이 색깔 참 좋아. 힘내고. 계단이랑 적합하 바르네. 정상이 300m지만. 이 거의 해발 제로에서 오니까, 그리고 거리가 짧으니까, 경사가 주 가파른 이제 요거만 넘어가면 헬기장이야. 중간 포지션. 시흥시. 저쪽으로 멀서 소리 보고. 헬기장. 300미터, 우리가 이제 내원서에서 올라왔지만, 요리가면 그 약수터하고 그 마애불상, 그 휴양림 쪽으로 내려가는 길, 여기도 가파라 여기가 여기 계단이 여기 대공원 쪽에서 올라오는 김제로면 거기서 어. 올라오는 어, 김제로 맞아. 네. 김제로. 영의정인가 그분 그분 요요 통과성. 서온거 정상에 다 왔어. A minute. keep it up you're so great standing talking you got me checkmate no one's watching nothing i have cleared out the room so that you can get to be the big spoon <laughs> 비화식이야, 비화식에. 김밥, 해산 물는게 딸기. 음, 좋아. 야, 구봉도에 놓 갔더니 그. 주 하나는 있어야지요. 이사해도 지, 진짜로 정신 산업잖아요. Burning sun, catching the wings, and exhale, reminiscing the bygone time. Now do we cry? things flying by Flying by <laughs> Love on delay. Push play, let it roll and take you away. Love for a day, replay. We don't care about what they say and I go on. Вот ты. 해주세요. 지금 대원사에서 올라오면 어. 저기 현위치인데쭉 어. 올라가다 보면 지금 여기 한 700m 정도 가면 헬기장이 있어요. 거기 계단이 좀 있더라고. 예, 계단이 있고 여기가 조금 뭐 깔딱고개라고 하는데 그 정도는 아닌 것 같고 음. 조금만 한 300m만 가면 정상. 아. 네, 여기서 우리가 일박을 하고 내려올 때는 일박을 음. 하면서 뒤쪽이 일몰을 볼수가 어. 있고. 거기가 이제 아, 소도방향이고 아 어, 그렇죠 남동궁단 성도 어. 여기 앞쪽이 지금 일출 어. 야경이 진짜 너무 멋졌고 야경이 정말 멋있고 예. 그 잠실 방향이고 응. 어. 여기 이제 내려올 때는 해방향으로내려왔어죠 어. 오케이 어, 게해서 마애상을 들려서마해상들려서 어, 약수터 이제 어. 지금 다시 위치 아이고 수고했습니다. 어.